네, 여기 9번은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꿔주는 방법 중에 공식을 이용하는 방법, 그거를 이제 가르쳐 드리겠습니다. 순환소수를 분수로 바꾸는 공식. 자, 첫 번째 분모에 대해서 한번 보자고요. 공식을 먼저 설명해 드릴게요. 자, 분모는 어떻게 하냐면 순환, 마디, 개수만큼 9를 쓴다. 네, 이게 분모입니다. 그러니까 예를 들면은 저기 1번부터 한번 가볼게요. 자, 1번에 0.4 땡 이렇게 있잖아요. 그럼 얘를 분수로 바꾸는 공식은, 자, 분모는 순환마디 개수만큼 9를 씁니다. 그럼 여기서 이제 순환마디가 4 하나잖아요. 그러면은 분모에다가는 9를 하나 써주시면 되는 거고요. 그 다음에 두 번째 분자 있죠. 분자. 네, 분자는 그냥 눈에 보이는 거 다 쓴다. 네, 무슨 소리냐면 그냥 여기 눈에 보이는 숫자들 04죠. 04. 소수점 신경 쓰지 마시고요. 소수점 신경 쓰지 말고 그냥 여기다가 04 쓰면 됩니다. 끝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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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게 끝이야. 근데 보통 우리 4면 4지 04라고 쓰진 않죠? 그래서 여기다가 그냥 4라고 쓰시면 됩니다. 이게 공식입니다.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. 자, 분모는 소수점 아래 순환마디가 지금 한 개잖아. 그러면 9를 한 개를 쓰는 거야. 그 다음에 분자는 그냥 요거 그냥 그대로 쓰면 돼. 그냥 4라고 쓰면 돼. 그냥 소수점 신경 쓰지 말고요. 이게 끝입니다. 눈에 보이는 거 다 쓴다. 자, 그럼 두 번째 거 한번 가볼게요. 0.5 땡 1 땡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그러면 분모부터 한번 갈게. 순환마디 개수만큼 9를 씁니다. 자, 순환마디, 그러니까 점이 두 개가 있죠. 순환마디가 두 개죠. 그럼 9도 두 개를 써주시면 돼요. 자, 그 다음에 분자는 눈에 보이는 거 다 쓴다. 그냥 이거 그냥 쓰면 돼. 여기 소수점 신경 쓰지 말고요. 순환마디도 신경 쓰지 말고 또 그냥 쭉 쓰시면 됩니다. 그래서 51, 원래는 051인데 앞에 우리 0은 보통 생략하죠. 그래서 그냥 51 이렇게 쓰시면 됩니다. 자, 그 다음에 세 번째입니다. 0.91 1 위에 땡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그런데 자, 이거 한번 가볼게요. 일단은 첫 번째, 순환마디 개수만큼 9를 쓴다고 했죠. 자, 그러면 여기 순환마디가 한 개야. 그래서 여기다가는 9를 하나를 써주시면 돼요. 자, 그런데 소수점 아래 순환마디 개수만큼 9를 쓰는데 소수점 아래 순환마디가 아닌 수 개수만큼 0을 씁니다. 네, 여기 더 추가가 됩니다. 순환마디 아닌 개수만큼 0을 씁니다. 무슨 소리냐면, 자, 소수점 아래 보시면은 이 위에 거는 순환마디가 하나, 밑 2번은 순환마디가 2개, 그래서 각각 9를 하나, 2개를 썼죠. 근데 요 3번 같은 경우는 순환마디가 하나고 순환마디가 아닌 게 하나야. 그래서 순환마디 개수만큼은 9를 쓰고 순환마디가 아닌 거 개수만큼은 0을 써주시면 됩니다. 뒤에다가, 앞에다 쓰지 마시고요. 뒤에다가 0을 쓰면 됩니다. 그리고 분자는 눈에 보이는 거 다 쓴다 일단. 자, 눈에 보이는 거 다 써. 91을 씁니다. 거기에서 빼기 순환 마디 아닌 수들, 순환마디 아닌 수를 빼는 겁니다. 순환마디 아닌 수. 그래서 91에서 순환마디가 1이잖아. 그럼 이 1이 아닌 수니까 9를 빼주시면 되는 거예요. 자, 요게 공식이야. 그래서 분모는 90분의 82. 네, 이렇게 해주시고 2로 약분해 주시면은 45분의 41. 네, 뭐 이런 식으로 써주시면 되겠습니다. 약분이야 뭐 어려운 거 아니니까. 여기서 중요한 건 약분이 아니죠. 바로 이 공식입니다. 다시, 자, 소수점 아래에 순환마디 개수만큼은 9를 쓰고 순환마디 아닌 수 개수만큼은 뒤에다가 0을 씁니다. 그 다음에 분자는 눈에 보이는 거 다 쓰신 다음에 거기서 요 점이 안 찍힌 숫자들, 순환마디가 아닌 수들을 빼주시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91 빼기 9가 되는 거고요. 4번 한번 해볼게. 0.234, 3땡, 4땡 이렇게 돼 있어요. 자, 그러면 먼저 분모는 소수점 아래 부분, 소수 부분을 한번 보세요. 여기 소수점 아래 부분을 봤을 때 점이 두 개고, 그러니까 그거 개수만큼 9를 쓰시고, 점이 안 찍힌 게 하나죠. 그러면 0을 쓰는 겁니다. 자, 그 다음에 분자는 눈에 보이는 걸 다 써. 일단 2, 3, 4 다 쓰시고 거기에서 점이 안 찍힌 애 있죠. 여기 2가 하나 안 찍혔죠. 점. 다른 애는 다 찍혔는데 그 순환마디가 아닌 수를 빼주시면 되는 겁니다. 그래서 이거 계산해 주시면 되고요. 990분의 232고요. 네, 요 2로 약분해 주시면 돼요. 그러면 495분의 116, 뭐 이런 식으로 약분해 주시면 되겠습니다. 자, 그러면 예를 또 한번 들어볼게요. 조금 어려운 예. 예를 들면 12.738, 3땡, 8땡 이렇게 한번 해봅시다.
자, 그러면 일단은 분모는 소수점 아래만 보는 거야. 분모는. 자, 소수점 아래에 순환마디가 두 개죠. 그럼 9를 두 개 쓰시고, 순환마디 아닌 숫자는 하나죠. 7. 그러면 동그라미를 씁니다. 자, 그 다음에 분자는 눈에 보이는 걸 다 쓰세요. 1, 2, 7, 3, 8. 네, 이 소수점 신경 쓰는 거 아닙니다. 그냥 눈에 보이는 거 다 쓰시고, 거기에서 점이 안 찍힌 애들 있잖아요. 여기서는 지금 1, 2, 7이 다 안 찍혔잖아, 점이. 그러면 거기서 127. 네, 127. 여기서도 소수점은 신경 쓰지 않습니다. 127을 빼주시면 되는 겁니다. 이게 공식입니다. 한 번 더 해볼게요. 조금 어렵게 5.38907. 여기는 9부터 7까지가 순환마디. 자, 이렇게 돼 있습니다. 자, 그럼 분모는 소수점 아래만 보는 거야. 그럼 순환마디가 두 개가 아니죠. 원래 요 9부터 7까지가 순환마디란 얘기야. 그래서 순환마디가 여기서는 3개야. 999를 써주시고, 그 다음에 순환마디가 아닌 숫자가 두 개가 있죠. 소수점 아래에. 그러면 이렇게 동그라미 두 개를 써줍니다. 그 다음에 분자는 눈에 보이는 거를 다 써주시고, 거기에서 그 순환마디가 아닌 애들, 요 점이 안 찍힌 애들 요 세 개, 그 세 개를 빼주시면 됩니다. 538을 빼주시면 되겠다.